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화요일 트레이딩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갭상승 일 점 이 퍼센트로 시작을 해서 일 점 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상승 마감했고 거래대금 육조 팔천억. 코스피도, 아니, 코스닥도 일 점 삼 퍼센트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이 점 칠육, 이 점 칠육으로 상승 마감을 하였습니다. 거래대금 오조 삼천억. 역시 유동성은, 음, 없네요. 거래대금도 적고 유동성도 없고. 가대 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요. 여기서 추세가 상방으로 갈지 다시 어, 여기 보합권으로 갈지, 우선은 뭐 <clears throat> 트럼프 관세가 사월 이일 날 상호 관세가 이제 발표가 있으니까 그거 이번 주 지나면 아마 증시가 안정을 좀 찾지 않을까. 또 사월 사일 날 윤석열 대통령 선거 기일이 잡혔죠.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 뭐 증시 테마주가 다 뭘 이쪽으로 돈이 다 쏠렸다. 저는 뭐 외출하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주 어, 뉴스가 한 열 시 반쯤 나왔는지 이때부터 이제 뭐 상한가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개. 상한가가 아홉 개입니다. 이재명 관련주에서. 야, 이때 자리가 없었, 자리 없어서 좀 여기서 트레이딩을 못한 게 좀 아쉽네요. 아, 환율은 여전히 천사백칠십 원대에 있고, 코스피는 오늘 뭐 개인하고 기관이 매수를 했고 외국인이 또 팔았고, 코스닥은 개인이 팔고 기관하고 금융투자가 또 매수를 했고, 선물은 오늘 외국인들이 다 매수를 했고, 기관 금융투자 개인이 팔고, 아니 이번 주는 뭐 좀 또 가벼운 종목들, 이렇게 뭐 정치 테마주나 가벼운 종목들, 신규주나 해지주들이나 이렇게 움직일 것 같고요. 이번 주 지나고 이제 정치 리스크라든가 관세 리스크가 다 해결이 되면, 결정이 되면 이제 방향을 잡겠죠. 오늘 저는 만 육천구백 원으로 트레이딩을 마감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침에 온코닉 테라퓨틱스 여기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여섯 시에. 이게 어저께 상한가를 들어가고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풀려가지고 쭉 하다가 여섯 시쯤에 이제 상한가 닫으려고 할 때 한 주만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아침에 보니까 여덟 시에 한 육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상승이 나오고, 한국거래소는 시작하자마자 만 사 퍼센트 쭉 빠졌다가 올라올 때 여기 이제 평단가에서 정리를 했고요. 그러니까 이게 또 상한가가 이렇게 상따를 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한국거래소에서는 잠겼는데 넥스트 트레이드에서는 풀려서 상한가를 장물로 할 때 따라 붙어서 아침 여덟 시에 시작가나 요 슈팅을 줄 때 팔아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상따를 해도 되지 않나, 요런 틈이 또 하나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관찰하다가. 그리고 티엑스알 로보틱스 여기 한번 후반에 한번 했는데 둘 다 손절입니다. 앞쪽은 <clears throat> 이제 눌리고 올리고 여기서 쳐줄 줄 알았는데 한번 누르고 올라갈 때 평단가에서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조정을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이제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저걸 타점이 좀 안 좋았다. 좀 타점을 좀 더 예리하게 잡아야 되지 않나 또 생각을 해봤고, 그 다음에 금강공업 정초반 슈팅 나올 때 따라 붙었는데 이거를 좀 길게 못 먹었습니다. 이게 여기 고점 뚫을 때 팍 쳐줘야 되는데 수급이 쑥 들어와서 훅 올라줘야 되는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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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서 빨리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하고 뭐 한 삼 퍼센트 올라갔네요. 아, 그러니까 이 종목마다 움직이는 게 좀 틀리니까 그런 것도 좀 관찰을 좀 잘해서 종목들의 끼라든가 움직임, 뭐 파동 이런 것도 좀 트레이딩을 해서 좀 익혀놔야, 아, 이 종목은 좀 요렇게 움직이더라 라든가 뭐. 근데 좀 저랑은 좀 안 맞았습니다. 좀 빵 쳐줘야 되는데 안 쳐줘가지고 나오고. 그리고 경남제약은 이거는 진짜 하지 말아야 할 매매를 비중을 너무 낮춰서 한번 하긴 했는데 여기서 때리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냥 뭐 때려맞았습니다. 이렇게 줄줄줄줄 한 오 퍼센트까지 맞고, 근데 그런 제가 열 시에 나갈 일이 있어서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거를 아 열 시 반에, 그래서 여기 분명히 한 번은 내 단가 위에서 부근에서 한 번은 올라올 거라 예상을 하고 이제 두 군데 나눠서 걸어놓고 나갔는데 체결됐습니다. 체결되고 슈팅이 나왔는데 요거 보고 있었으면 아마 그래서 수익으로 나오지 않았을까. 슈팅 줄 때 제가 에이치티에스를 이십 분, 이십 분 제가 요때쯤, 아, 이거 이십사 분에 나왔네. 와, 제가 요, 요때쯤 이십 분에 제가 에이치티에스를 끈 것 같은데, 아, 참, 진짜. 이건 몇 분 있다 올라 슈팅이 나왔네. 근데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매매입니다. 제가 완전히 하지 말았어야 할 매매를 한 거고, 한 주만 해봤어야 되는데, 아야, 아닙니다. 한 주도 이런 건 아예 건들지도 않는 걸로. 온코닉, 어, 아까 이거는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코오롱 모빌리티, 여기서 뒷발차기 나올 때 한번 따라 붙어 봤는데 잘 가지가 않아서 아, 아니구나 싶어서 바로 대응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즈랩, 센즈랩 슈팅, 이제 모니터랩, 뭐 센즈랩 한, 한싹, 사이버원 뭐 이런 거 슈팅 나올 때 따라 붙었다가 잽싸게 팔고 브이아이 전에 팔았습니다. 이거 브이아이 체결 들어갔으면 이거 하락 또 맞고 이거 어떻게 하-, 아우, 이것도 위험한 매매고, 대신정보통신 또 아침에 수급이 오전에 한번 수급이 들어왔었네요. 열 시 반에 한번 들어왔다가 오후에 또 수주공시 내면서 올라갈 때 짧게 트레이딩해서 마감을 했고, 그래서 오늘은 만 육천 원으로 사월 일일 첫 트레이딩을 마감했습니다. 우선 뭐, 우선 뭐, 우선 조심히 트레이딩을 했고, 그래도 뭐 첫날에 우선 뭐 수익은 적어도 빨간불을 찍고 시작을 했다. 내일부터는 분위기 좀 보고 이제 비중을 좀 높여서 할 생각이고요.
내일 뭐 또 정치 테마주들이 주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헤지주라든가 뭐 개별주, 신규주 쪽으로 좀 또 움직이면 그쪽에서 수급 쏠리는 곳에서 이제 짧게 짧게 트레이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번 주는. 그리고 오늘 주제는 인내심은 비참한 실패자와 시장의 마법사 사이의 차이를 만드는 기술이다. 그만큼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책 읽던 중에 또 한 구절 가져와 봤습니다. 인내심이 정말 중요하죠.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늦, 음, 인내심을 가지자. 때를 기다려야 된다. 그렇죠. 제가 들어, 제가 원칙으로 삼고 있는 트레이딩 원하는 구간에 올 때까지 기다린다. 그리고 그 구간을 놓쳤을 때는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않는다. 그런 심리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잘 기술로 잘 연습을 해야 한다. 앞으로 인내심을 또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을 하면서 때를 기다려보자. 너무 조급해하지 말자. 우선 요번 주는 인내심을 가지고 좀 지켜보면서 트레이딩을 해보자. 그리고 이제 리스, 요번 주 리스크가 다 해결이 되고 다음 주에 이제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방향에서 맞춰 트레이딩을 목표를 계획과 함께 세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구호 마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식은심리다!